희바 따라 따라 따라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, 히바입니다. 오늘 세븐나이츠 공성전 200만 점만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200만 점 만들기. 공성전 영상을 좀 찍어달라고 하시길래 찍어보려고 합니다. 전투 입장에서 이제 공성전.
세븐나이츠를 위해
오늘은 이쪽이네. 난이도 쉬움이고. 와, 저 희호님은 1000만 점이요? 하여튼 제 목표 점수는 200만 점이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준비하기. 영웅덱은요, 세인이랑 그리고 루디 그리고 레이첼.
제 뜻은
진짜 레이첼이 진짜 있어야지 점수가 많이 오르더라고요, 여러분. 레이첼이랑 세인 콜라보 되게 좋습니다.
정렬 완.
그리고 에이스가 있어가지고 공격에 올려주고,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뭐 끼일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테오 한번 껴볼게요.
어리석다.
저번 영상에서 만들었으니까 재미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과연 200만 점 만들 수 있을까요? <laughs> 꼭! 갑시다. 200만 점 못 만들든 만들든 한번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만들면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아, 맞아. 택. 아니, 펫. 펫을 잘못 낄 뻔했네. 갑시다. 일단 자동 스킬은 꺼야 돼요. 오케이. 스킬을 쓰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. 투창, 잠깐만. 안 죽지, 좋아. 오케이. 오케이, 잘하고 있어. 200만 점 만들 수 있을까? 아직 히바가 좀 초보라서. <laughs> 아, 저거 아일린이네, 이번 보스가. 맞죠? 루디 방패 좀 써줄까? 오케이. 방어 준비! 진영 굳히기. 소용없죠? 테오 낀 이유가 또 죽어도 살아나니까 그런 좀 메리트 있어가지고 꼈어요. 테오 스킬 한번 써볼까요? 테오 스킬? 아, 쓰지 말자. 오케이. 세인 좋아. 오케이. 세인의, 어우, 아프겠다. 에이스. 에이스가 또 불사가 있고요. 그리고 레이첼도 불사하고, 그리고 세인은 흡혈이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써야겠죠? 처음에 불사. 불세. 불세 해주고, 적들 다 죽여야겠다. 오케이, 죽이자. 흡풍참. 먹어라! 관통 좋아. 야, 전기, 잠깐만! 야, 전기 너무 싫다. 설마 감전? 가자. 귀신배기! 아, 쟤한테 갔어.
이 불새랑 흑 이거 잘 쓰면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감전 뭐, 아, 침했다 진짜. 귀신백이랑 불새랑 잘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와, 감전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기다려봐야 딱. 불새 한번 써주자. 세인 또 뭐 일어나겠죠? 이거 한번 써주자. 어? 태어났네?
달빛 검 앞에 사라져라.
오케이. 이거만 써주고. 세인 가자! 귀신배기! 야하! 그리고 다시 변신해주고요. 변신하자. 26만 점. 아, 번개 싫다 진짜. 아, 번개 진짜. <laughs> 아, 번개. 괜찮아요. 와, 감전 진짜 싫다 진짜. 뭐 일어나겠지. 이제부터 이제 테오 공격적인 불새! 흑풍참은 날려줄까? 흑풍참. 세인 좀 일어나라, 세인. 세인 가자!
사라져.
귀신백 해주고요. 야, 점수 보소 56만 점. 변신해주고. 제발 변신하자. 오케이. 에이스 죽지 마라.
해방이다.
마귀 해방해주고 다시 쓸게요. 이렇게 해요. 오케이. 불새 남아있고. 아, 나 제발. 제발. 감전 싫어! 쓰자. 와, 데미지 5000. 와, 88만 점. 루지 방패 써주고요. 방어 준비. 루지랑 레이첼이랑 세인만 에이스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와, 평타도 되게 세다. 잠깐만. 불새 써줘야겠다. 테오 죽었고. 에이스 불새 있으니까, 불사 있으니까. 레이첼 태어나라. 오케이. 오케이, 불새 써주고, 그 다음에 이거. 아, 전기 진짜.
먹어라, 귀신배기. 100만 점 돌파입니다. 야, 130만 점. 에이스 죽었고요. 이거 200만 점 갈 수 있을까? 어차피 태어나겠죠? 이때 한번 불 또 써야겠다. 불새, 나르는 불새. 그리고 귀신배기 한번 더. 가자, 귀신배기! 야, 150만 점. 힘들까? 방어 준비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평타 좋아. 위험할까? 할 수 있을까? 불새 한 번 더 쓰자. 160만 점. 그리고 이제 귀신배기. 아, 죽었어, 레이첼. 먹어라! 에이스가 없어가지고 공격력이 좀 낮아졌죠? 오케이, 오케이. 어? 희망 있는데? 아, 죽었어. <laughs> 이게 좀 위험할 텐데. 그래서 평타가 높아가지고. 야, 위험하다. 한 번만 더! 귀신배기! 잘하고 있어. 190만 점. 200만 점 가자! 야, 200만 점 왔습니다, 여러분. 야, 다행이다.
더욱
좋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! 210만 점.
세븐나이츠 잘 해낼 줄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해.
야, 200만 점에서 이제 3등이네, 3등. 그런 김에 하면 그럼 길드전 한번 가볼까, 길드전? 오늘 길드는 저 안 했거든요. 준비하기. 좀 약한 얘 없나, 길드? 좀 약한 얘. 발리스타 뭐야? 세 보여, 세 보여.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? <laughs> 약한 상대만 찾고 다니는 희바.
더욱 수행해야 합니다.
자신의 힘이 느껴지나?
갑시다. 이건 뭐 결투장처럼 자동이니까 말만 할게요. 감전 좋습니다. 빛의 방패 좋아요. 부셔버려. 오케이, 빛의 방패 좋아. 야, 아프다. 아프다. 귀신배기. 오케이. 빛의 참격. 오케이, 안 아프고요. 이길 것 같은데? 오케이, 평타 좋아요. 울부짖는 방패. 기절. 좋습니다. 죽이고. 오케이, 제 발리스타만 죽이면 돼. 발리스타만. 달빛 검 앞에 사라져라. 야, 좋았다. 이번엔 좀 길드 좀 코요튼 좀 먹고 싶다. 3개 얻어주고요. 네, 이렇게 오늘 공성전 200만 점 만들기 한번 해봤는데, 제 한계는 200만 점인 것 같아요. 더 높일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? <laughs> 장비를 바꿔야 되나? 길드전도 한번 해봤고요. 하여튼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시고요. 좋아요 한 번씩만 댓글 쓰시고 구독하기 버튼 누르신 다음에 매일 봅시다. 여러분. 여러분 안녕. 내일 봐요. 헤인 가자. 귀신백 해주고요. 야, 점수 보소. 56만 점. 변신해주고.